아버지는 일찍부터 이렇게 마늘 뚫고 계시고, 오늘은 여기 그 하던데 마무리하고, 이제 오전에 마무리하면 오후부터는 요 마늘 뚫으면 간망, 마늘 가쪽으로 흙 덮인 데 늦게 올라온대 그쪽에 저 앞들에부터 한번 뚫어 올릴, 오후부터는 그 작업할 겁니다. 이제 오늘 여기도 해봅니다. 아,
저 짜서 해놓았나? 여는 내가 하고 요, 요 기티는 다 하고. 그래가 저 뭐라 그 이거 통수만 어제 그 뽑지만 오늘 어제 올라가 보 다, 다 뽑았더라. 그래는 그거 나 동전 이 마을에 어제 또 딴 게 하는데 그 차는 안 나가. 틀림없이 안 나가. 뭐다. 그거 아침 먹고 나가고 아침에 가고 막 덮어놓고 해. 오후에 하려. 삽돈이 다 가지고 가버렸네요. 찌끄리 저저 밭 한 발, 한 푸대에 저 파다가 마다가 진대.
삽 저 걸음 위에 있잖니까 아버지 쓰던 거. 아이고. <clears throat> 걸음 위에 그대로 있더라만 하나.
감옥에 있어.
아이끼라.
어,
아버지 안 찾았으면 내 쓰던 거 넙득한 거는 가 갖다 지금 차 뒤에 실어놨고,
어, 그럼 무슨,
아버지 쓰던 거 저 걸음 위에 던져놨더라만.
아, 한망 한망 빼매 가에 와가지고.
네, 아버지는 이제 마늘 뚫고 나와가 저 잠깐 동네 아주머니하고 얘기하시고, 난도 지금 여 고래 뚫고 나오다가 잠깐 덕이가 또 짖고 하고 덕이도 한번 보고 하려고 잠깐 갔다가 빵 나눠 먹고 내 참 또 있는데 같이 먹고 그래 또 한번 가봅니다. 얘는 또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놀러 간 줄 알고 산책 간 줄 알고 좋아합니다. 얘는 빵보디 막 팍 대면 앉아버려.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잘 먹는다 막. 여기는 우리 동네 쭉 전경입니다. 예, 덕이가 막 앵기입니다. 앵기. 기분 좋습니다. 오늘 날 좋고 막 안 떨어질라 합니다.
그거 안 빨, 안 빨아도 된다, 그거 니 마라. 아, 앵기 갖고 막 있습니다, 지금. 그 기대 갖고 안 떨어지려고. 아직 새끼입니다, 새끼. 으, 옳지, 옳지, 옳지. <laughs> 네, 이래 하다가. <laughs> 지금 기분 좋아가 여기 완전 미칩니다, 완전 흥분한 기분 좋아요. 예, 오늘 또 고양이들은 돼지고기 먹방하고 있습니다. 뽀삐도 잘 먹고 있습니다. 맛있나, 뽀삐야?
<laughs> 좋아합니다. 야는 키우던 고양이라가 도망 안 가고, 저 다른 놈들은 지금 고기 주니까 예, 물고 가고 딴 데서 먹고 이렇게 합니다. 야는 한번 먹고, 야는 속도가 빠릅니다. 한번 더 죽기배 와가 기다립니다. 다른 놈은, 아, 저 있네. 예, 자도 한번 다 먹고 또 더 달락합니다. 반면에 야는 같은 고기 줘도 아직도 반도 못 먹습니다. 자들은 야생이래 갖고 막 뭐라도 있으면 빨리 먹고 자기가 챙기고 먹고 이래 생존력이 강한데, 야는 아직 집에서만 이래 있다 보니 밖에 막 돌아다니고 아이가 생존력이 자들 보면 뭐 약합니다. 우리 뽀삐는 이렇게 사료도 잘 먹습니다. 저 사료통에서만 했기는 야들이 먹기가 불편해가 요 앞에 요 의자 나무 통나무 하나 잘라왔습니다. 요거는 조금 더 짧게 쳐버려 갖고 할지 약간 더 그냥 놔둘지 한번, 한번 보고. 하우스 왔고 이제 낮에 고추 모종 보는데 하우스 안이 많이 더워 갖고 개폐기 양쪽에 살짝 올리는데 그 이쪽 앞쪽에는 좀 많이 올라가 보고 저 뒤쪽으로는 맞고 해갖고 요 앞쪽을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내립니다. 앞쪽만 좀 내립니다. 개폐기 저 꼽는 거 클립, 클립 요렇게 빼갖고 다시 꼽을 겁니다. 예, 오늘 그 덕이는 진인데 붙잡혀 있습니다. <laughs> 이제 솥뚜껑에 뜨신 물 갖고 씻고 뭐 이래 합니다.
뜨신 물 넣지도 못했네.
예, 지금 날이 차갖고 뭐 적당히 식히고 이래 합니다. 덕아 보도 안 합니다. 지금 야 긴장했습니다. 이리 와봐. 에이, 덕아.
지금 이게 뭐지 합니다.
집 가서 씻게. 안 돼.
예, 뽀삐는 요 옆에 와가 또 덕이 엄마 무서워하는데 또 내인데 와가 이래 있습니다. 옆에 덕이 이제 진이가 한번 따뜻한 미지근한 물로 좀 식혀갖고 이제 그 추우니까 아직은 날이 많이 추웁니다. 물이 차니까 저 아궁이 불 때 갖고 지금 불 쬐고 있습니다. 자, 놀면서 불 쬐고 그래 합니다. 진이가 불 피워줍니다. 야는 개껌이동 뭐 간식 먹으면서 이래 합니다. 아버지는 오후에 이제 고추밭 설거지 합니다. 이 부직포 깔아놨는데 작년 가을에 원래 아마 나왔는데 아직 뭐 안 돼갖고 오늘 이제 마늘 뚫고 이제 해봅니다. 철사도 제거하고 이래 합니다. 이제 마늘 뚫고 다 뚫고 마늘 가쪽에 흙 덮인 데 하고 그 마늘이 늦게 올라온데 쭉 가면서 뚫어줍니다. 그리고 일요일날 비 소식이 있어 갖고 이제 비료 칠 준비도 좀 해놓습니다. 비료는 우리는 요소 비료 치고 했는데 원래는 요소에다가 그 엔케이 팔공사 비료도 조금 쳐볼 그런 생각입니다. 요소는 한 이백 평당 한 포 정도 치면은 무난하고, 한 포나 한 포 좀 덜 치면 무난하고, 엔케이는 많이 안 쳐봐가 잘 모르겠는데 한 요소에 일 점 오 배, 한 포 반이나 그 정도 치면은 뭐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이제 이래 요마이 마무리하고 갑니다. 이제 달도 뜨고 날이 어두워집니다. 오늘 또 이제 덕이하고 또 저 안에 한번 달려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달은 또 오릅니다. 여전히 뭐 달리기만 하면 야는 끝납니다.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 아까 낮에 와서 해지가 와서 먹을 거 많이 먹고 많이 놀았는데 그래도 야는 더 달려야 됩니다. 또 한번 달려보자. 자, 그래. 앉지 않게도 막 앉아가 꼬리 살랑살랑 흔들 좋아서 기분 좋아집니다 지금. 가자.
<laughs> 내가 어디로 갈지. 니 어디 갔다 오니? 산에 뛰갔다 이제 또 길에서 만났습니다. 아, 또 잘 간다, 덕이. 예, 몸물이 막 잠잠합니다. 물의 다리 하나, 저 하늘의 다리 하나 떴습니다. 덕이는 어디 가뿐노? 나는 어디 가고 보이도 않고.